여러분들 이제 요거를 가서 다렸어요. 아까 여기 뒤에를 이제 박은 거를 다려 가지고 여기를 이제 반인치를 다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예요. 자기가 보이는 쪽에서 여기 핑크색 보이시죠? 그러면 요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앞 중심선하고 뒷 중심선을 맞춰서 쫙 당겨 박는 거예요. 목 사이즈를 맞춰서. 그런데 이게 한쪽으로 몰리시면 또 안 돼요. 이거래서 바늘 딱 해가지고 이 사이사이에 핀을 꼽았어요. 저는 그냥 박는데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이 사이사이에 여유분이 비슷하게 들어가셔야 돼요. 이쪽은 너무 많고 이쪽은 너무 없으면 좀 늘어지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세 개를 동시에 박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핀을 이렇게 꼽아 놓으시고 핀을 당겨 가면서 하는데, 이 몸판은 크고 몸판이 남아돌고 이 밴드는 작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이걸 분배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나눠 가지고 요거를 쫙 박는데 동시에 이제 박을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요렇게 한번 내가 준 게 여유분이 몸판을 좀 사이사이에 다 여유량을 잘 줬는지 한번 맞춰 보신 다음에 한번 박게요. 그래서 저는 얘가 이제 기성복은 이제 어깨 쪽에 이음선이 돼 있어요. 근데 저는 그냥 뒷 중심선에다 이음선을 주고 그냥 앞에 중심선에 이음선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만든 티셔츠는 거의다가 뒤에 중심선이 이어진 게 어떨 때는 보이고 어떨 때는 안 보여요. 그래서 이 선을 뒷 중심부터 이렇게 쫙 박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당겨서 세 개를 동시에, 그러니까 어떨 때는 잘못하면 텐션을 잘못 만져가지고 얘가 하나가 빠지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몸판 시접이 빠지지 않게 이렇게 세 개를 동시에 잡고 이렇게 같이 박아 주셔야 돼요. 지금 얘가 지금 앞목이 여름이라 좀 많이 파인 상태라 잘 이렇게 당겨서, 이 바늘은 실크핀이라 좀 지나가도 되긴 되는데 엄밀히 따지면 현미경으로 보면 약간 퉁그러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가능하면 가시면서 딱 바늘땀을 물려놓고 이렇게 바늘땀을 물려놓고 가시면서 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세 개를 동시에. 어떨 때는 여러분이 다 박았다고 보는데 몸판이 빠져 있어요. 그러면 이제 또 뜯으셔야 되니까 세 개를 동시에 박아주세요.
자, 시접은 다 뒤로 보낼 건 보내고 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근데 얘는 면기가 많은 티셔츠 원단이라 너무 많이 늘리면 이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적당한 텐션이어야 돼요. 자, 그래서 그려서 했기 때문에 얘가 정확한 치수가 떨어져요. 자, 그러면 이제 얘를 다 됐습니다. 다 됐으면 얘를 이제 이렇게 집어넣어서 땡그랗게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게 이제 여기가 이제 앞 네크라인 나왔거든요. 좀 많이 파인 옷이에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가가지고 이제 오버록을 친 다음에 얘를 몸판 쪽으로 시접을 살짝만 다릴 거예요. 얘는 면기가 많은 거라 너무 팍 눌러 놓으면 빈대떡처럼 눌러 놓으면 이쁘지가 않아요. 입체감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를 그려서 했기 때문에 똑같이 나와요. 여러분들 요거를 급하다고 그냥 막 하시면 안 되고 살짝 하고 여기 이세 들어간 게 보이죠? 요거는 다리미로 살짝 죽이면 살짝 없어지세요. 그래서 이제 요게 다 됐고요. 자, 카라까지 이렇게 펼쳐놓은 상태에서 한 다음에 지금 얘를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이렇게 소매에서부터 여기까지 박을 거예요. 이제 여기까지 박는데 여기는 이제 오버록을 이제 여기 오버록을 치고 여기를 같이 박은 다음에 오버록을 칠 거예요. 겨드랑이 선을 맞춰서 몸판 쪽으로 갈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오다가 여기까지는 시접이 똑같아요. 허리선까지 시접이 똑같은데 반인치를 박아서 오버록을 치면 되는데 여기서는 얘가 서로 겹쳐서 올라탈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힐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다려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버록 치고.